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 주께 맡기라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주께 맡기라. 다 주께 맡기라. 할렐루야. 다 주께 맡깁시다. 우리 안에 있는 어려움과 염려와 근심도 또 문제와 십자가도 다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초대교회의 수장이었던 베드로 사도는 그의 설교 편지를 통해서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다 주께 맡기라 라고 그렇게 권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문화는 지금보다 발달하지 못했을 것이지만 사람이 사는 것은 다 똑같은 것입니다. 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염려와 근심, 불안, 초조 이런 마음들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다 주께 맡기라. 아멘. 다 주께 맡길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주께 맡기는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그 짐을 맡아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를 쉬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맡기면 해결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아멘. 학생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담임 선생님에게 맡겨야지만 됩니다. 문제가 생기면 자기 스스로 해결한다고 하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학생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해답을 얻도록 담임 선생님에게 문제를 맡겨야지만 합니다. 환자는 자기에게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의사에게 맡겨야지만 됩니다. 자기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환자는 의사에게 자기의 문제를 맡겨야지만 됩니다. 자녀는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반드시 부모에게 맡겨야지만 됩니다. 그럼 부모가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학생은 선생님에게, 환자는 의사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문제를 맡길 때 그 짐이 가벼워지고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성도는 주님 앞에 맡겨야 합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 주께 맡깁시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행복해집니다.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맡긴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맡기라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맡긴다라고 하는 말은 문법적으로 보면 명령입니다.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명령은 반드시 시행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맡겼으면 좋겠다, 제발 좀 맡겼으면 편안할 텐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 맡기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명령은 순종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맡기라고 하는 명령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번 순종하고 한 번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 동안 어린아이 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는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첫째는 보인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맡기는 것은 보이는 것입니다. 자녀가 문제가 생기고 상처가 생기면 부모에게 보입니다. 문제가 생겨도 부모에게 보이고 상처가 생겨도 부모에게 보입니다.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맡긴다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는 것은 주님 앞에 나와서 주께 나의 약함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문제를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주께 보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 혼자만 가지고 전전긍긍하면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가장 바보스러운 사람이 뭐냐면 내가 다 해결할 수 없는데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전전긍긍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질 전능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분 앞에 나의 것을 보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굴려버리는 것입니다. 굴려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그 문제가 나한테 있습니다. 해결해야 될 그 책임도 나한테 있습니다. 그런데 맡긴다는 것은 나한테 있는 이 문제를 굴려버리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굴려버립니까? 주님에게 굴려버리는 겁니다. 나에게 있는 이 문제, 나에게 있는 이 주도권, 내가 이 주도권과 문제를 주님 앞에 굴려버리는 것이, 이것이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나의 십자가들을 여러분 내가 다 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을 내가 다 지고 가기 때문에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지치고 얼마나 약해집니까? 오늘 나의 것들을 주님 앞에 내보이고 주님 앞에 굴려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은 내 앞에 보이라고 말씀하시고 내 앞에 굴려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께 맡기라라고 하는 말은 굴려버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여러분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굴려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맡긴다라고 하는 뜻은 던져버린다는 뜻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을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맡기는 누구에게 던져버립니까? 예수님에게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주께 다 맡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께 보이고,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나의 것들을 다 주님 앞에 굴려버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나의 것을 주님 앞에 다 던져놓읍시다. 그러면 나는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고 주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어떻게 하시리라? 돌보시리라. 돌보시리라. 또 주님께서 돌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맡겨야지만 됩니까? 성경을 찾아보면서 저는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맡겨야지만 되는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짐을 맡겨야 한다. 짐을 맡겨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짐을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5편 22절 말씀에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자 보십시오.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그가 너를 어떻게 하시고? 붙드시고. 여기서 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당면하게 되는 각종 근심과 걱정과 문제거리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시편 55편에 있는 말씀은 다윗 왕이 쓴 시입니다. 다윗 왕의 인생의 길을 가게 되면서 그가 환난과 시련을 맞게 됩니다. 환난과 시련을 당하게 될 때 그는 걱정과 근심과 문제거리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에 각종 근심과 각종 걱정거리들과 각종 문제거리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다 지고 가려고 하니 다윗 왕은 그것을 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왜? 그의 짐이 무겁기 때문입니다. 짐이 무거우면 약해집니다. 성도 여러분, 약해지면 쓰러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믿음으로 그가 경험한 신앙의 고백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지고 가는 모든 짐은 내가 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지고 가는 인생의 모든 짐은 하나님 앞에 맡겨야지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짐을, 걱정과 근심과 염려의 모든 짐을 맡기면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고 너를 붙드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되 우리는 나의 짐을 맡길 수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여러분의 근심과 염려와 걱정거리들을 다 주님 앞에 던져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굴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보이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길을 맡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맡긴다고요? 나의 길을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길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시편 37편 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무엇을? 길을 누구에게? 여호와께 어떻게 하라? 맡기라, 보여라, 굴려버려라, 던져버려라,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께 보여라, 여호와께 굴려버려라, 여호와께 던져라. 그리하면 그가 뭐 하시고? 이루시고. 할렐루야. 여기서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여정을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인생의 여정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는 삶의 계획이 있고 삶의 목표가 있고 삶의 방법이 있습니다. 인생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계획과 삶의 목표와 삶의 방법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든 인생의 삶의 계획과 목표, 방법, 이것은 내가 세우고 내가 이루어 가야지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완전한 계획을 세울 수가 없고 우리의 힘으로 완전하게 모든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인생의 길을 하나님 앞에 맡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보이고 나의 계획과 나의 목표와 나의 방법이 불완전하고 부족해도 하나님 앞에 다 던져 놓음으로써 주님께서 뭐 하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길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또 다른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가 똑같이 인생의 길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계획을 세웁니다. 사람들은 목표를 세웁니다. 사람들은 그 일을 위해서 수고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일을 내가 다 책임지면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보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굴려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던져놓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이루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맡기십시다. 성도 여러분, 내가 간직하고 씨름하면서 내가 염려하면서 살지 말고 주께 맡기시기를 소망을 합니다. 주님은 받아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우리가 무엇을 맡겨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잠언서 16장 3절의 말씀을 보니까 행사를 맡겨야 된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의 행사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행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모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행하게 되는 모든 일, 그것을 내가 하는 모든 일, 먹는 일, 자는 일, 직장 다니는 일, 사업하는 일, 또 교회에서 사역하는 일, 모든 일, 그 모든 일이 행사입니다. 그 행사를 여호와께 뭐하라? 맡기라. 맡기라고 하는 것은 보여라, 굴려버려라, 던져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주님께서 뭐 하시고? 이루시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의 길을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그 1번 화면 좀 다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길을 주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우리의 행사를 주께 맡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너의 시작. 너의 행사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길도 여러분의 짐도 여러분의 생각도 주님 앞에 보이십시오. 주님 앞에 굴려버리십시오. 주님 앞에 던져버리십시오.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나는 무책임하게 지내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책임을 져야지만 됩니다. 나의 길에 대해서, 나의 짐에 대해서, 나의 행사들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을 져야지만 됩니다. 그러나 전적인 책임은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맡깁시다. 우리가 간직하고 살지 말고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염려하시는 것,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것, 여러분이 두려워하시는 것, 여러분의 십자가, 여러분이 해야 될 일들, 여러분의 계획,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 내가 십자가 지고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앞에 맡기는 자에게는 네 가지가 주어집니다. 첫째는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맡기는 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 주님께서 해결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맡기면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두려움 가운데, 불안 가운데, 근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내가 문제를 씨름하면서 내가 붙잡고 그 두려움 가운데 삽니까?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던져놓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께 맡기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맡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의지해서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만을 의지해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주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내가 주께 맡기는 순간 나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내가 주께 맡기는 순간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께 맡기면 하나님이 돌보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십니다. 맡겨야 돌보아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맡기지 않는데 어떻게 돌보아 주십니까? 자녀도 문제를 가지고 부모 앞에 와야 부모가 해결해 줍니다. 선생님도 학생이 선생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와야 해결해 줍니다. 의사도 환자가 문제를 가지고 자기에게 나와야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치료해 줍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도 주님 앞에 맡겨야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주님 앞에 맡기는 사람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주님께 맡기는 사람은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인생, 우리는 불안하고 염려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쁨과 평안함으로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루를 살아도 기쁘고 평안하게 살아야지만 됩니다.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내 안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주께 던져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앞에 굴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것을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주께 맡기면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맡기냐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께 맡기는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주님께 맡겨야지 하고 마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주님께 맡겨야지 내 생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맡기는 것은 기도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는 순간 기도가 주님께 맡기는 통로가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를 이어주는 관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이어주는 통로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짐과 우리의 길과 우리의 행사를 주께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습니다. 기도함으로 주님께 맡깁시다. 기도하지 않고는 맡길 수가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주간 기도에도 나오십시오. 주간 기도에 나와서 맡기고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새벽에도 나오셔서 기도하십시오. 맡기는 기도를 하십시오. 주님, 나는 불안하고 괴롭습니다. 주님 맡아주시옵소서. 나의 불안과 염려와 나의 이 마음속에 있는 십자가의 짐을 주님 맡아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계획과 내 방법은 부족합니다. 나의 계획과 나의 방법이 부족하오니 주님께서 그 나의 계획 위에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방법 위에 하나님의 방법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는 일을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앞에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특별히 노년에 계신 성도 여러분, 몸도 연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믿음도 약해지고 있는 우리 노년에 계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고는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고는 내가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로 주님, 나의 불안함, 나의 염려, 나의 약함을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계획과 나의 방법은 부족하오니 주님 내 일을, 나의 행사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길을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짐을 맡아 주시옵소서. 나의 행사를 맡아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맡기시는 장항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따라하겠습니다. 기도한 후에는 믿자. 할렐루야.